오늘은 무엇이 만들고 싶으신가요? 뭐든지 만들어 드립니다. 박상민의 메브리띵. 안녕하세요, 박상민입니다. 제가 오늘 만들어 드릴 것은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와우, 벌써 몇 년 전이죠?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열. 약 10년 전이네요. 10년 전, 12년 전? <laughs> 어쨌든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에 친구들이랑 우정 팔찌, 반지 이런 걸 많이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생각이 나서 우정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무엇으로 만들 거냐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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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실들을 이용해서 우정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설명해 드리는 대로 따라오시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 테니 잘 따라오세요. 1탄입니다. 1탄. 그럼 먼저 각각 다른 색깔의 실을 이렇게 7가닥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으로는 이런 딱딱한 종이에다가 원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마침 옆에 마시던 주스가 있어서 이 뚜껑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신 후에는 가위를 이용해 선을 따라 잘라줍니다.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주신 후에는요, 이렇게 4등분을 해주시고 펜을 이용해 가운데에 구멍을 뽕 뚫어줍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셨으면요, 가위를 이용해 이런 식으로 잘라 비슷한 비율로 8군데의 가위집을 내줍니다. 이렇게 원판을 완성시켜 주셨으면요, 7가닥의 실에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신 후에 아까 만들어 놓은 원판의 구멍에 매듭을 쏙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신 후에는 아까 만들어 놓은 각각의 구멍에 실들을 연결시켜 줍니다. 이렇게 끼워주시고 나면 이렇게 한 구멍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본격적인 만들기의 시작이에요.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세 번째에 있는 실을 뽑아서 끌어다가 빈 구멍에 끼워 넣어주세요. 그러면 또 한 구멍이 남겠죠. 하나, 둘, 셋. 그 다음 세 번째 실을 끌어다가 빈 구멍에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식의 매듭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해서 손목 길이에 맞게 매듭을 지어주세요. 아, 이거 실 엄청 엉킨다. 어느 세월에, 아이씨, 엉켰다. 손목 길이에 맞게 매듭을 다 만들어주신 후에는요, 원판에서 실을 뽑아 분리시켜줍니다. 이렇게 분리시켜주신 후에는 끝에 맞춰 매듭을 한 번 더 지어줍니다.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신 후에는 이제 손목에 걸 수 있게 해야겠죠. 이제 매듭을 여러 번 겹쳐 묶어서 반대편 구멍에 들어갔을 때 빠지지 않을 크기까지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매듭을 다 지어주셨으면요, 이제 이 남은 실을 싹둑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실팔찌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착용해 볼게요. 이거 보세요. 조금 제가 크게 만들어서 헐렁하긴 한데 굉장히 예쁩니다. 짜잔. 이쁘죠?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실을 이용해 팔찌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1탄입니다. 1탄. 예, 1탄입니다. 아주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친구랑 함께 만들어서 나눠 끼면 우정이 더 돈독해지겠죠. 저는 여자친구가 생기면 커플 팔찌로 해야겠습니다. 안 생겼다고 합니다. <laughs> 오늘 만들어본 실팔찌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조금 더 예쁘고 어려운 실팔찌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이 만들기가 유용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으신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조금 더 예쁜 만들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호이. 뭐든지 만들어 드립니다. 아이고요. 뭐든지 만들어 드립니다. 박상민의 아니구나. 오늘은 뭘 만들.